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 파이 관련 너무나 많은 소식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소식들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OKX 거래소 가입 방법, 그리고 어, 이 거래소에서 케이와이씨를 진행하는 방법, 그리고 파이 지갑에서 OKX 거래소로 파이를 전송하는 방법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거래소 사용이 익숙치 않은 분들에게 특별히 유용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OKX 거래소 X 공식 계정을 보면요. 예, 세계 협정시 기준으로 해서 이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에 파이와 유에스디티 페어로 현물 상장이 지금 공지가 된 상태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면요. 이제 파이 상장 일정 안내라고 해서 파이 유에스디티 이 페어는 현물 거래 시작이 한국 시간으로는 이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에 시작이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전에 입금이 미리 가능한데요. 입금이 가능한 시점은 한국 시간으로 이월 십일일 오후 열한 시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시간에도 OKX 거래소로 파이를 보낼 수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 이월 이십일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부터는 이 시간 동안 매수 매도 주문을 미리 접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파이를 외부로 출금할 수 있는 가능 시점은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부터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파이 지갑에 있는 파이코인을 OKX 거래소로 보낼 수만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OKX 거래소 가입을 하셔야겠죠. 제 영상 하단 게시판을 보시면요, OKX 거래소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이곳을 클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국가를 먼저 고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대한민국, 사우스 코리아를 골라주시고 약관 동의해주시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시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 링크로 들어오셨기 때문에 referral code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요, 해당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날아갈 것입니다. 그 이메일로 접속을 하셔서 인증번호를 확인해서 여기에다가 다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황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퍼즐을 맞춰야 하는 그런 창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휴대폰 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필리핀에 있기 때문에 국가번호가 지금 육삼으로 되어 있는데 한국 국내에 있는 분들은 팔이로 해주시고 전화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휴대폰 문자를 통해서 인증번호가 하나 날아가게 되고요. 그것을 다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 비밀번호를 등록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고요. 이 여덟 글자부터 서른한 자까지 가능하고요. 적어도 소문자 하나, 대문자 하나, 숫자 하나, 특수문자 하나를 무조건 포함을 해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렸다시피 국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문 등록을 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고요. 이런 경우는 지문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당히 간단하게 이 OKX 거래소 회원 가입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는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 방문을 하셔서 오케이 앱을 검색을 하셔서 직접 이 앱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로그인 화면 창이 나오는데요. 아까 전에 등록했던 정보들을 사용을 해서 그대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위에는 아까 등록한 지문으로 로그인하는 방식이고 아래는 휴대폰 번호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하는 방식인데요. 일단 저는 아래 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등록했던 휴대폰 번호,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요, 이런 퍼즐이 다시 나오게 되는데 이 퍼즐을 맞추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그림대로 순서대로 이미지를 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휴대폰 번호로 인증 번호가 날아가게 되고요. 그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OKX 거래소에서 로그인이 된 것을 지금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회원 가입이 끝이 났기 때문에 이제는 이 거래소에서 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이 거래소 자체의 케이와이씨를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거래소 케이와이씨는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 Get Verify를 눌러주시고요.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국가를 골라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떤 신분증으로 케이와이씨를 진행할 것인지 이제 옵션을 고르는 부분인데요. 보통 운전면허증을 많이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운전면허를 선택을 하였고요. 이렇게 운전면허증을 이제 촬영을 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요. 운전면허증 촬영을 하실 때 아이디가 파손이 되었다거나 빛 반사가 심하다거나 흐릿하게 찍히면 이 다음으로 넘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도 촬영을 해보았는데 이 천장에 이 불빛, 이 빛 반사가 있으면은 촬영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장에 등이 반사가 되지 않도록 그런 부분을 좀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디 촬영은 면허증 앞면부터 촬영을 하고 완성이 되면 면허증 뒷면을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끝이 나면은 그 다음은 본인 얼굴 이 셀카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도 아주 간단하게 예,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본인 얼굴이 초점 안에 들어가도록 조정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예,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삼십 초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십 초 정도가 지나면은 다음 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아이디 촬영을 이미 하였기 때문에 그 정보에 맞춰서 여러분의 성함, 생년월일, 국가, 아이디 넘버 등이 표시가 되고요. 맞다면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 오른쪽 상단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소란은 어, 직접 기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국가는 이미 기입이 되어 있고요. 상세 주소, 구, 읍, 면, 동 등을 적어주시면 되겠고, 이곳은 좀 더 큰 범위인 시나 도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우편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완성이 되었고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끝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거래소의 보안이 매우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계정에서 추가적인 보안 장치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중 인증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 탭을 한번 해보시면요.
이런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본인 이메일 주소를 탭을 해보시면요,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시큐리티를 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보이는 Authenticator 앱을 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잠시 여러분들도 휴대폰에서 나와서 구글 오티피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휴대폰에 이 구글 오티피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미리 설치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셨다면 OKX 앱으로 다시 오셔서요, 이 Setup Now를 탭을 해주시면요, 이 상단의 휴대폰 인증, 하단의 이메일 인증을 모두 일 분 안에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은 서둘러서 인증을 해 주셔야 성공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인증 코드가 하나 뜨게 됩니다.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아까 전에 준비를 해 놓았던 구글 오티피 앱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구글 오티피 오른쪽 하단 이 플러스 버튼을 탭을 해보시면요, 이 위에 보이는 Enter Setup Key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까 전에 복사해 왔던 이 시큐리티 키를 여기에 입력을 하시고요. 또 여기에 이름을 하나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오케이엑스라고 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OKX 앱으로 다시 돌아오시면요, 이런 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구글 오티피 앱으로 다시 가셔서 오케이엑스에 나와 있는 그 인증 번호를 어, 가져와서 여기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OKX 앱 회원가입도 끝이 났고 케이와이씨도 끝이 났고 추가 보안 인증도 끝이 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파이 지갑에 있는 파이코인을 이 OKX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금을 시키기 위해서는 좀 불안하다, 아직 좀 익숙해져야 할 것 같다라는 분들은 굳이 OKX 거래소로 옮길 필요가 없습니다. 파이 지갑에 보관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이렇게 테스팅을 해보고 싶은 분들은 미리 큰 파이코인을 보내지 말고요, 매우 소량의 파이코인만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일단 OKX 거래소에서 이 deposit, 입금을 탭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deposit crypto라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탭을 해주시면요, 이런 이제 창이 보이는데요. 여기 검색란에 파이를 입력하시면요, 파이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를 탭을 해주시면요, 이런 정보가 나옵니다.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 일단 파이를 입금할 때는 무조건 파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입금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 자금을 잃을 수 있다라는 이제 경고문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거래소에서 입출금을 할 때 코인을 고르고요, 그 코인을 전송할 수 있는 블록체인도, 즉 네트워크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거래소에서 입출금을 할 때 이 유에스디씨가 솔라나에서도 움직일 수도 있고 이더리움 위에서도 움직일 수도 있고 어, 스텔라 위에서도 움직일 수도 있고 여러 네트워크 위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네트워크를 통해서 보낼 것인가 우리가 어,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당연히 수수료가 저렴하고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움직이는 네트워크를 우리가 고르겠죠. 하지만 이런 부분을 잘 알아보지 않고 유에스디씨가 지원이 되지 않는 네트워크를 골라서 우리가 어, 전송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파이 같은 경우는 아직 다른 블록체인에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오로지 파이 네트워크에서만 움직이기 때문에 어, 다른 거 생각하실 필요 없이 전송할 암호화폐를 파이로 골랐을 경우에는 예, 옵션 네트워크도 무조건 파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그런 네트워크를 고를 기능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알아만 두시고요. 예, 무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소 입금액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전송 예상 시간은 일 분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좀 안전하게 일 분까지는 기다릴 수 있다, 이런 얘기로 받아들일 수 있겠고, 직접 입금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는 어떤 뭐 병목 현상이 없기 때문인지 몰라도 몇 초 만에 바로 입출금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글을 다 읽어보셨다면요, 하단의 슬라이드를 오른쪽으로 밀어보면요, 다음 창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보이는데 이 주소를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 주소가 여러분의 계정으로 오케이엑스에서 사용을 할 때 파이 개인 지갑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 일단 나오셔서 개인 파이 지갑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파이 지갑으로 가셔서요, 파이 지갑 접속하시고 지불 요청으로 가셔서 지갑 주소 직접 입력으로 전송 탭 해주시고요. 여기에 OKX 지갑 주소 복사한 것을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낼 파이 입력하시고 이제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파이 지갑에서도 일 파이가 빠져나간 것을 볼 수 있고, 몇 초나 일 분 안으로 해서 좀 기다리시다 보면 OKX 거래소에서도 일 파이가 입금이 된 알림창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알림창을 탭을 해서 보시면요, 이렇게 일 파이가 들어온 것을 볼 수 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재로서는 이 파이는 거래는 할 수가 없고 출금도 할 수 없는 상태다. 거래는 이십 일부터 가능하고 출금은 이십일 일부터 가능하다. 현재는 입금만 이렇게 테스팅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보내는데 전송 수수료는 고정 수수료 영 점 영일 파이가 들고 있습니다. 이건 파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입출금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파이 고정 수수료랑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OKX 거래소에 이렇게 파이 자산을 받을 수만 있다라는 것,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려 보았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암호화폐 거래소 사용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예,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래소 사용법은 예, 점차적으로 제 채널을 통해서 어, 조금씩 다른 기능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